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력주 농사매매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주식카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전장에서는 손절을 하여 손해보았지만 오후장에서는 손해를 복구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한국전력입니다. 일봉상으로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고 분봉상으로도 타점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호가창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매도 일 호가부터 구 호가까지 호가창이 빼곡히 쌓여있고 매수 이 호가에서 십 호가까지 물량이 걸쳐져 있어 호가창상 박스권이 형성되었다고 판단되며 이만 구천 원에 삼십사만 주의 물량이 걸려있는 것으로 보아 이만 팔천육백 원에 팔백만 원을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곧이어 대량의 매수 체결 거래들이 나옴으로써 이만 구천 원까지의 물량들이 세력이 해결해야 될 물량으로 보여졌습니다. 세력들이 해결해야 할 이만 구천 원의 물량마저 해결한 뒤 계속해서 이만 구천오십 원부터 이만 구천오백 원까지 매도 물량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 말의 즉슨 아직 세력이 해결해야 될 물량이 더 남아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대량의 매도 체결 거래들이 나오면서 매수세의 흐름이 멈추고 음 체결 단주 거래와 대량의 매도 거래들이 발생하며 점차 매수 호가의 물량들이 걸려지고 매도 호가 물량과 매수 호가 물량의 비율이 점차 비등해짐을 보이며 계속해서 단주 거래가 발생하자 익절하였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잠시 뒤 다시 한번 매도 호가가 매수 호가보다 두 배 이상이 많음을 확인하고 삼십삼만 주가 걸려있는 삼만 원부터 이만 구천오백 원까지 호가 창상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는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에 매수를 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가가 호가의 박스권인 이만 구천오백 원까지 횡보를 하다 결국 삼십만 주 이상 걸려있는 삼만 원을 뚫고 브이아이에 걸립니다.
하지만 삼만 백 원과 삼만 오십 원 그리고 삼만 원의 물량을 쌓고 브이아이가 풀린 뒤 계속해서 매도 호가창의 물량을 쌓는 것으로 보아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는 호가로 보여졌습니다. 이윽고 대량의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며 주가는 내려갑니다. 계속해서 이만 구천육백 원 근방에 매수 물량을 걸어놓는 것으로 보아 짧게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종목 종근당 바이오입니다. 종근당 바이오 역시 일봉상으로도 올라갈 자리가 있어 바로 호가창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브이아이가 이만 이천 주에 십일만 이천 원 바로 위에 걸려 있으며 매도 이 호가에서 매수 구 호가까지 박스권 호가의 물량이 쌓여 있어 십일만 원에 이만 오천 주만 해결한다면 다음 이만 이천 주에 십일만 이천 원을 돌파 후 브이아이까지 갈 수 있을 거라 확신하고는 십만 구천오백 원에 팔백만 원 가량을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단주거래와 대량의 매수거래들이 나오면서 십일만 원을 돌파 후 세력은 주가를 잠시 누른 뒤 십일만 천 원 밑으로 물량을 쌓는 작업을 시작하며 곧이어 십일만 천 원을 돌파 후 브이아이에 걸립니다. 브이아이가 풀리고 십일만 이천 원의 물량을 받쳐놓은 뒤 십일만 오천 원에 일만 이천 주의 물량을 해결하러 갑니다. 하지만 십일만 오천 원 위에 세력이 해결해야 될 물량이 보이지 않고 매수 물량의 물량을 걸어놓으며 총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 많아지는 형태를 보이고 십일만 이천 원을 깨면 십만 팔천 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에 전량 익절하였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잠시 뒤 십일만 오천 원에 만 이천 주를 해결하면 십일만 구천 원까지 다음 해결 물량이 있으리라 판단하고 십일만 사천오백 원에서 오백만 원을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십일만 오천 원의 물량을 해결하지 못하고 역으로 십일만 오천 원과 십일만 사천오백 원 매도호가의 물량을 쌓는 것을 보고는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는 호가로 판단하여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종목 소프트캠프입니다. 일봉상으로 신고가 영역이고 분봉상으로는 타점이 나와 바로 호가창을 분석하였습니다. 매수세와 사천구백오십오 원의 십삼만 주 위에 바로 브이아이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는 사천구백오십오 원에 팔백만 원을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총 매도 물량이 총 매수 물량보다 두 배 이상 많고 매도 호가창에서 오천 원에 십만 주의 물량이 걸려져 있어 세력이 해결해야 될 물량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잠시 뒤 매수 물량이 더 많아지고 오천 원과 사천구백 원 사이에 주가 조절로 개인들을 털어내려는 세력의 의지로 보았으며 대량의 매수 물량과 함께 오천 원의 십일만 주 물량을 뚫고 주가는 올라갑니다. 이후 오천백 원에 쌓여있는 육만 주 물량까지 세력이 해결해야 될 물량으로 보였으며 엄청난 매수세로 상한가까지 갈 줄 알았지만 뚫지 못하고 누군가 던지는 대량의 거래들을 보고 세력의 목표가는 오천백오십 원으로 판단한 후 오천백삼십 원에서 전량 익절하여 오늘 오전장에서 보았던 손해를 복구하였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보셨나요? 오전장에서 손해를 보았다고 의기소침해 있지 마시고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기초적인 내용을 되뇌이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투자하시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아시겠죠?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그날까지 주식카페였습니다.